나이많고 뚱뚱하고 물공포증 심하고 약간 이런 사람들만 대상으로 물에서만 좀 놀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했던 거야.
네.
아무도 모르는데 내 유튜브에 올린 것 중에 내가 제일 감동 깊었던 건 뭐냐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존댓말 안 하셔도 돼요.
원래 존댓말 하잖아요.
어?
원래 존댓말 했잖아요.
<laughs> 무슨 소리야?
내가 언제 반말했어.
그랬나? 저는 이제 파디 프리다이버 이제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프리다이버 오세정이라고 합니다.
다이빙에 아주 조금 관심이 생기고 있는 아기 엄마입니다. <laughs> 초딩 엄마입니다.
초딩들 엄마 아니야? 아기 엄마는 아니잖아.
아기 아닙니다.
전문가. 내 주변에서 내가 제일 전문가니까.
그럼요. 진짜 주변에 이런 사람 없어요.
전문가. 나중에 이제 내가 선생님을 한번 초빙을 해서 제대로 이제 할 거고, 오늘은 이제 나 같은 사람들, 나이많고 뚱뚱하고 물공포증 심하고 약간 이런 사람들만 대상으로.
네.
왜냐면 내가 가보니까 실제로 나 같은 사람들이 몇몇 있더라고. 금방금방 하는 사람도 있는데 나 같은 사람들이 꼭 있어.
스킨스쿠버 어떤 차이가 있는지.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 스킨스쿠버도 한번 배웠어. 중간에 포기했지. 무서워서. 중간에 포기해서 나는 이제 자격증을 안 땄는데 어찌됐든 그 과정을 좀 배웠어. 근데 스킨스쿠버는 이제 산소통을 메고 BCD라고 이 뭐 차는 장비들이 있어요. 이런 거 이렇게 호흡기 꽂고 이렇게 조끼 같은 거 입고 하고 바다 밑에 이제 들어가서.
마스크도 쓰고.
프리다이빙은 말 그대로 뭔가 그런 거 없이 프리하다라는 거에서 나온 것 같아. 자유하다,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프리다이빙은 장비 없이 물 위에서 물 밑으로 들어가는 거. 우리 아들은 두 개를 다 해요. 근데 걔는 스킨스쿠버가 더 좋다 이거야. 그냥 더 들어가서 숨을 쉬는 거와 상관없이 볼 수가 있으니까. 근데 나는 프리다이빙이 더 나아. 나는 장비를 못 믿거든. 그러니까 <laughs> 밑에서 있다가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나면 어떡해.
불신.
나 그래 불신이야. 근데 프리다이빙은 그냥 내가 내 맘대로 할 수가 있어. 들어가서 있다가 숨 막혀? 그럼 다시 올라와서 숨 쉬면 되고.
자기 자신을 믿는 건가요?
나는 그러니까 바닷속이 그렇게 궁금한 사람은 아니라서.
숨을 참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 수경은 쓰죠.
그러니까 숨 쉬는 뭔가 장치가 없이 그냥 꾹 참고 숨이 쉬고 싶을 때는
아, 없죠. 없죠. 예, 없지. 나도 처음에 그랬던 거, 나도 처음에 그랬던 것 같아. 어떻게 저 사람들 저렇게 오래 참지? 숨을?
그리고 숨이 너무 쉬고 싶은데 난 너무 깊이 왔어.
아, 그걸 또 배우죠.
언제 올라가?
숨을 이제 오래 참는 거를 배우죠. 약간 우리가 숨을 이렇게 참으면 막, 어? 어? 막 이러잖아요. 근데 그게 산소가 모자라서 그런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산화탄소가 몸에서 이제 배출이 되니까 내가 막 숨을 쉬고 싶다 이런 게 있어. 근데 거기서도 참으면 계속 버틸 수가 있어, 사람이. 약간 그런 거를 배워.
기절하지,
물론 나는 잘 못하지만
깊이는 모르지만 막 이렇게 3분씩 참는다던데?
3분은, 3분을 참으면 레벨이 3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그 기준이 있는데 레벨이 이제 뭐 좀 업체들마다 다른데 잠깐 그 얘기를 하면 이 업체가 무슨 동네 업체가 아니라 그 전 세계적인 다이빙 협회들 같은 게 있어.
레벨도 알려주세요. 업체마다 달라요? 자격증이? 아, 아. 음,
그러니까 돈을 벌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잘 만들어놨어. 아주 태권도 자격증 따는 것처럼 아주 잘 만들어놨어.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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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제 뭐 나는 이제 PADI인데 이제 프리 다이버라고 찍혀 있어.
음,
그러니까 이 레벨이 있으면 약간 이제 자동차 운전 면허증이 있는 거야.
음, 음.
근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뭐 무면허로 운전하면 큰일 나지만 무면허로 다이빙한다고 과목이라기보다 한 5가지 실기라고 해야 되나?
큰일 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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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보는데 숨 참기가 이제 1분 30초, 다이나믹 잠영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25m인가 30m. 그러니까 물에서 숨 안 쉬고 쭉 가는 거. CWT랑 FIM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거꾸로 들어가는 게 있어. 그냥 자기가 들어가는 게 있고 한 명 줄 잡고 들어가는 게 있어. 이게 10m. 그리고 이제 레스큐라고 사람
이렇게 도는 거?
구해주는 거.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그러니까 3급은 2분 30초.
음,
그리고 수심도 20m.
음, 음.
그리고 4급이라고 하는 마스터는 이제 그게 3분 30초에 이제 30m까지 간다고 하더라고.
처음에 왜
이거? 아, 나는 지금도 막 바다를 들어가고 싶은 생각은 없어.
했어? 어,
안전주의자니까.
어,
사실 왜 했냐면 애들이랑 놀아주려고. 어디 뭐 동남아를 갔는데 아빠가 배 위에만 있고, 아, 이러는 거야.
음, 음. 조끼만 입고 앉아있어.
그 발리를 한번 갔는데, 근데 이제 나는 일의 역할을 못 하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 아들은 잘하고, 우리 딸이랑 셋이 갔는데, 딸이 막 물을 먹고 막 우는 거야.
어, 어.
살려달라고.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알 수 없어. 아빠 조끼만 입고 앉아있어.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나는 물에 들어가면 막 패닉이거든. 막 어딘지도 모르겠어.
어. 근데 애 둘을 데리고, 어,
배가 어디 있는지도 몰라. 근데 나는 이제 우리 아들만 믿고 갔지. 그러니까 아들이 날 살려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딸을 살리러 갔잖아. 그러니까 나 혼자 거기 계속 있었어.
살려, 살려주기엔 너무 큰데.
막. 어, 내 유튜브에 막 호핑 투어 영상 같은 거 올린 거 보면은 나는 다 배 위에서 찍고 있어.
응, 응, 응. 응.
아니면 거기 나는 안 나와. 나는 배 위에 있는 거야. 그 고래상어 있잖아. 배 위에만 있어. 그 배 위에 있는 사람이 나랑 거기 아저씨들밖에 없어.
그렇지. 아저씨들은 구해주려고 있는.
두 번 갔는데 난 두 번 다 그냥 뭐 이렇게 놀아라 이러고 있어. 막내가 있잖아. 막내도 이제 분명히 물에서 놀 텐데.
음, 그쵸.
그 뭐 어디 이게 말이 되나 해서 이제 큰 맘 먹고 이제 질른 거지. 한번 해봐야겠다.
음, 음.
근데 큰 맘도 아니었어, 사실. 자격증을 따려고 한 게 아니라 나는 그냥 물에서만 좀 놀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했던 거야.
근데 보통 놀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뭐 애들이랑 놀아주려고 하면 수영을 먼저 배우는데, 음, 음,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수영은 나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 내가 해봤거든. 디스크 수술을 하고 재활로 수영을 6개월을 배웠는데 안 돼. 발차기밖에 못 하고 있어.
음.
사람들이 이렇게 킥판 치고 이렇게 가잖아. 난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린 보통 수영보다 다이빙이 더 어려울 거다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구나.
어, 훨씬 유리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훨씬 유리해. 나는 그걸 알고 있었어.
그럼 수영을 못해도 아, 다이빙은 할 수 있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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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수영을 못해.
그거네. 산 증인이.
아니, 그러니까 그 모든 프리다이빙 업체들이 수영을 못해도 됩니다 이래.
어,
수영을 하면 훨씬 유리해. 그건 맞아. 근데 수영을 하고 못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물이랑 얼마나 친하냐.
음,
그리고 이 사람이 물 공포증만 있는 거냐, 아니면 모든 거에 공포가 있는 사람들은 오래 걸려.
어,
그러니까 나는 물 공포증만 있는 게 아니라 안 해본 거에 대한 그런 게 있거든.
아,
그러니까 5m 벽을 깼어. 그럼 그 다음 10m가 너무 어려워 보이는 거야.
못해.
그럼 이 차차히 가야 되는데 약간 성격이 좀 도전적인 거를 좋아한다거나, 그다음에 물에서 내가 엄청 물어봤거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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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좀 원래 수영할 줄 아세요? 그러면 수영 안 해본 사람은 많지만 금방 따는 사람들의 특징은 다 물에서 놀아본 애들이야.
음,
저는 원래 좀 좋아해요.
음,
근데 나는 이제 물에서 노는 거 완전히 싫어하던 사람이고, 그리고 안 해본 거에 대한 이제 두려움이 있으니까 올해 나 13번 만에 땄잖아.
음.
13번 만에 딴 사람은 내가 연습방 갔을 때 한 명도 못 봤어.
보통 몇 번 정도 만에?
보통이 아니라 내가 처음에 한 게, 그러니까 자격증은 크게 생각 없어. 잘하면 한번 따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유튜브 좀 보니까 한 3번 만에 따더라고, 보통 사람들이.
음.
동해 사람들이 3번 만에 따면 나는 한 5번 만에 따겠지?
아, 대여섯 번. 어.
이러고 갔어. 근데 그런 게 아니야. 그래서 내가 두 번째인가?
음,
세 번째 갔을 때 선생님한테, 아니, 근데 유튜브에 올라온 건 다 뭐예요? 그러니까 뭐라 하는지 선생님이? 그 사람들은 빨리 따니까 올렸겠죠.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나처럼 오래 걸리는 사람들은 안 올린다 이거야.
아,
그래서 내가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했지.
아, 그래.
아, 나 같은 사람들이 있을 거다.
지금, 한 열 번째에도 못 따는 누군가 있을 거다.
사람들이 <laughs> 너무, 너무 다 금방 따니까. 그래서, 아, 이건 알려야겠다. 사람들한테. 그래가지고 올리기 시작한 거지, 그냥 그때.
아, 그러면은 이걸 따면 수영도 좀 잘하게 되나요?
나는 수영을 전혀 못해.
전혀 별개예요?
지금 내가 문제가 뭐냐면 나는 원래 구명조끼가 있던 없던 물에서 놀던 사람이 아니었어.
음,
근데 지금 이 롱핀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는 사람이 됐잖아. 근데 문제가 가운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지금 수심이 오히려 낮은 데 있잖아.
음. 아,
낮은 데서는 못해.
못네. 아,
그래서 그 영상에도 몇 번 나오는데, 그 시흥 파라다이브 가면 처음에 한 요 정도 깊이 있는 데가 있거든? 그리고 이제 5m로 내려가.
음,
근데 나중에 올 때 거기서 나는 어떻게 할 줄을 몰라.
음, 아,
그러니까 뭐 내가 이렇게 물에 뜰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도 안 되잖아. 내 키보다 커야 되니까.
어.
그래서 몇 번 쥐났어. 그래서 이러다가 <laughs> 막 쥐나고 막. 그래서 지금도 오히려 나는 제일 긴장되는 데가 약간 낮은 데.
아, 진짜? 제일 처음에 프리다이빙을 할 때 제일 어려웠던 거, 뭐예요?
어려웠던 거? 창피한 거지.
어, 창피함.
되게 젊은 사람들이 주로 하던 거다 보니까 거기 막 홈페이지도 이렇게 써 있어요.
음,
20, 30대가 많습니다.
음.
그럼 이거 가도 되나?
2030.
그 40대 이상은 없나?
오지 말라는 건가?
약간 그런 거? 그러니까 나이도 나이인데 이제 몸도 안 좋고 막 이러니까 유튜브 보면 다 날씬한 사람들이 하잖아.
음,
남자고 여자고. 그리고 나 같은 사람 별로 없거든.
음, 음,
처음에 이제 결제를 하고 선생님이 배정이 됐어.
그 선생님 카톡을 말을 걸어주잖아.
음.
사진을 딱 봤는데 어린 여자인 거야.
아,
내가 처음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내가 물에 빠지면 다 구해줄 수 있나?
아,
<laughs> 이 생각이랑 아, 나 되게 싫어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믿을 수 있나?
왜냐하면 막 유튜브 어디를 봐도 나 같은 몸을 가진 사람이 올린 게 없어. 난 그래서 올리는 거거든. 알잖아, 내 성격. 난 누가 나 쳐다보는 것도 되게 싫어하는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처음에 너무 창피한 거야. 옷을 막 입고 들어가는데 아, 막 미치겠는 거야, 이거.
음.
뭐 어떻게 하지? 막 니플 패치 붙이고 막 이랬다니까.
아, 진짜.
어, 창피하니까. 뚱뚱하고 막 이러니까. 근데 처음에 좀 놀란 게 샤워실에 갔는데 남자들 몸이 다 되게 좋아.
어, 어, 어떡, 어,
그리고 흰머리 있는 애들이 없어. 다 어린 애들에 막 몸도 좋고 이런 애들만 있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진짜 힘들었어. 그래서 완전 위축돼가지고 와, 이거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이제 그러면서 이제 올리기 시작했는데 40대 사람들이 어디서 배우는지 모르겠는데 다들 저도 40대입니다 이러면서 겁나 댓글을 다는 거야.
음, 음. 어디서 배
어, 저도 지금 뭐 하고 있습니다. 뭐 하고 있습니다. 막 이러는 거야.
다들 그렇게 하고 있었어.
나 그거 놀란 거야.
응.
왜냐면 나는 유튜브를 열심히 하던 사람이 아니어서 그냥 여행지 가서 그냥 내 눈에 보이는 것만 이렇게 올렸는데 그래서 뭔가 이렇게 댓글 다는 사람이랑 어떤 이런 관계가 없거든. 이렇게 막 그런 게 없는데 프리다이빙 영상을 올렸는데 40대 아저씨들이 댓글 겁나 많이 달아.
음, 음, 음. 아,
뭐 저도 몇 년생 40대입니다. 뭐 저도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어,
뭐 계속 이렇게 다는 거야. 그래서 의외로 되게 많네. 근데 이 사람들은 어디 있는 거지?
어,
나는 솔직히 가면은 내가 나이가 제일 많아 보였거든. 가끔 나보다 많은 사람도 있긴 있었어. 근데 이제 가면 아, 내가 되게 많구나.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나이랑 그 뚱뚱한 몸 이것 때문에 막 진짜 막 이렇게 땅만 보고 갔지. 그래서 처음에 딱 들어갔는데 그 선생님이 몇 번 이렇게 시범 보여주고 선생님들은 뭐라 그러지? 탄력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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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에서 좀 오징어 같다고 해야 되나? 슉슉 이렇게 움직여. 그러니까 딱 그거 한번 보고 아, 뭐 몸무게는 2배 이상 차이 나겠지만 날 살릴 수 있겠구나 이제 이러고 그랬던 거지.
어. 아니, 한다 그래서, 보라 그래서 유튜브를 봤는데, 웬 바다 표범 한 마리가.
나, 나 진짜 창피했어 처음에.
어, 아니, 보통 이렇게 바다 표범, 이렇게 그냥 물 바깥에서 이렇게 누워 있을 것 같은 바다 표범이.
아, 나 너무 창피했어 처음에.
<laughs> 물 속에, 뭐지?
근데 근데 그러니까 그 창피한, 그러니까 이게 나 같은 사람들이 만약에 처음에 가잖아? 그러면 엄청 창피할 거야. 나 같은 성격이 이런 몸뚱아리에 이런 나이면 아, 좀 창피한데 이런 게 있어.
음,
그래서 나는 처음에 그래서 갔을 때 그거는 근데 좀 금방 벗었어.
음,
왜냐하면 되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어디 휴양지를 가는 게 아니잖아.
음.
그런 데서는 막 이렇게 과시를 할 수가 있잖아. 근데 거기 가면 사실 다 연습해서 별 신경을 안 써.
아, 어.
뭐 배우러 왔으니까 그 풀장에서는 뭐 그런 게 없어.
그,
별로. 그래서 그건 금방 이겨냈지.
음.
물론 이제 창피하니까 위에 옷을 한번 더 껴입었지. 뭐 물어봤지.
더 커 보여.
이게 아니 내가 이거만 입으니까 너무 창피하니까 저 너무 드러나니까 그래서 여기 이거 하나 더 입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괜찮대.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제 입고 하는데.
음.
아니, 아까 얘기한 거 이퀄이 뭐예요?
아, 이게 개짜증나.
아니, 다들 이렇게 보면은 이퀄이 힘들었다고.
개짜증나. 사실 나도 이퀄이 됐으면 금방 땄을 거야.
이퀄이 뭐지?
그러니까 이게 생전 처음 겪는 경험이 돼. 그러니까 우리가 비행기 탈 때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귀가 이렇게 약간 불편하잖아.
어, 어, 어.
압력 평형이라고 하는데 이게 스쿠버 다이빙은 이렇게 내가 이렇게 내려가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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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바다에서 이렇게 내려가잖아. 그럼 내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들면 여기가 나와.
맞아, 맞아.
근데 프리다이빙 거꾸로 들어가잖아. 잘 안 돼. 쉽게 말하면.
아,
네, 수영을 잘하는 사람들이 유리하다고 하잖아. 근데 아무리 잘해도 이퀄이 안 되잖아? 그럼 못 내려가.
어.
그러니까 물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그러니까 조금만 내려가면 귀가 아프기 때문에 압력 평형을 맞춰줘야 돼.
그게 이퀄이에요?
이퀄라이징이라고 하지.
어,
이퀄라이징이라는 개념, 원래 단어가 그냥 뭐 평형 이렇게 맞추는 건데, 그게 되면 나도 금방 했지.
음, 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유튜브에 겁나 많아.
음, 음,
이퀄라이징 하는 법이. 진짜 개 많고, 선생님들마다도 좀 다르게 가르쳐주고, 다 보잖아? 어떻게 되는지 알아? 혼란스럽게 돼. 내 성격이 어떻겠어?
음,
내가 진짜 많이 봤거든?
음,
근데 나를 감동시킨 건 한 개도 없어.
음,
그러니까 막 이론적으로 얘기를 해. 그러니까 뭐 일단 성문을 닫아야 돼. 이게 Frenzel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하면 배에다 힘주고 횡격막으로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거꾸로 내려가면 그게 안 돼.
어,
뭐 10m까지는 그렇게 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Frenzel이 뭐냐면 개념적으로 목을 막아버리는 거야. 여기 성문을 막아버리고 여기 안에 있는 공기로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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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는 게 있거든.
어,
왜냐하면 이렇게 내려갈 때 배에 힘이 주기가 힘드니까.
어, 어,
요게 돼야 돼. 근데 이거에 대한 방법이 수만 수천 가지야.
어,
막 설명을 해. 뭐 관이 어쩌고 혀뿌리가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얘기를 해. 막 연습을 하래. 난 연습은 안 했어. 왜냐, 나는 내가 논리적으로 이해가 안 되고 내 몸이 안 되면 안 되거든. 해보니까 안 돼.
음,
나는 어떻게 했는지 알아? 그래서 그냥 계속 가자.
음,
몸이 뭐 적응을 하겠지. 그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왜냐하면 나는 처음에 3m도 못 내려갔거든.
음, 음, 음,
한 3m 내려가니까 귀가 아파서 안 돼.
음,
배운 대로 해도 안 되는 거야. 안 되는데 안 되는데요? 근데 하니까 5m, 5m 바닥을 찍었어.
음,
그러다가 10m 한번 내려가 보재. 7m 정도 됐는데 귀가 미친 듯 아픈 거야. 와, 안 된다.
음, 어,
그때 좀 슬럼프에 빠졌는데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어,
근데 내가 생각하는 게 뭐냐? 3m에서 5m 할 때도 내가 뭐 특별하게 어떤 기술로 한 게 아니라 그냥 계속 나오다 보니까 됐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맨날 나가보자.
음,
그냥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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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그냥 대충 뭔가 나도 어떤 나만의 그 방법이 좀 생기고 이게 뭐가 뭐 성문 막는 거라는 게 성문 막는 게 아직도 무슨 개념인지 잘 모르겠어.
그게 생겼어. 어,
윽 멈추래.
어,
근데 그냥 나만의 또 방식이 있어.
음,
이렇게 억지로 이렇게 침 삼킬 때처럼 이렇게 멈추고 내려가서 아 이게 안 되는 걸 정확하게 알게 돼. 그 자기가 그냥 터득하는 거야. 예를 들면 그러니까 3m에서 5m도 그렇게 갔으니까 10m도 뭐 막 안 된다고 짜증내지 말고 어떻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계속 나가니까 그냥 되더라고.
그 자기 그 각자의 방법을 수천 수만 가지를 다들 그걸 얘기를 하는.
어, 그게 수천 수만 가지는 아니고 사실은 내가 보기에는 절반 정도는 선생님이 말하는 대로 하면 돼.
응, 응, 응.
근데 이제 안 되는 사람들이 있는 거야.
안 되는 거지. 음,
특별하게 좀 나같이 뭐가 그래도 안 되는 뭔가 몸이 좀 이상한 애들이 있는 거야.
음,
어떤 선생님이 나한테 되게 관심을 가지는 거야.
음.
어, 난 그럼 되게 부담스러워하니까. 어, 왜 그러지? 그러니까 물어보니까 나 같은 사람이 너무 궁금하대.
뭐라고? 아, 안 되는 사람이?
어, 자기가 이제 강사로 가르쳐야 되잖아.
아,
근데 예를 들면 차범근이 야 이거 왜 안 돼?
왜 안 되는 걸까?
이런 거랑 비슷한 거야.
어,
그러면 나도 아, 안 되는데.
서로가 신기한 거야.
논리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분은 계속 물어보는 거야. 아, 어떻게 안 돼? 어, 그래서 약간 느낌 이상해.
어.
그러니까 나를 이렇게 모니터링 하듯 물어보지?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은 이제 훌륭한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다양한 케이스에 대해 관심이 많대.
음, 음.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흔치 않은 케이스잖아.
아, 나는 흔치 않다고 생각하지 않아.
<laughs> 아니,
내가 갔을 때 10명 중에 한 명은 나왔다고 생각해.
아니.
분명히 있을 거라 봐. 나는 이런 사람들이. 내가 얼마 전에 어떤 사람 만났는데 내가 이 얘기를 하니까 자기는 이제 귀가 좀 안 좋아서 못한다 이래버리더라고. 근데 그거는 해보지 않고는 몰라.
음,
그러니까 비염이 있고 이런 사람들 되게 많아.
음,
하는 사람은 그 질에 겁을 먹는데 오히려 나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귀가 안 돼가지고 안 되는 사람도 있고 귀가 안 좋은데 뭐 이걸 어떻게 잘 해가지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건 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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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봐야지 그렇지.
해봐야 아는구나.
어.
음,
아무도 모르는데 내 유튜브에 올린 것 중에 내가 제일 감동 깊었던 건 뭐냐면 미야코지마에 우리 첫째를 간 적이 있었거든.
음, 음, 음,
근데 하루 종일 그때 바다를 돌아다녔어.
음, 음,
그리고 내가 숙소에 와서 야, 아빠가 오늘 처음으로, 진짜 처음으로, 처음으로 너랑 바다에서 놀아줬다.
어, 어,
그래서 걔가 인정 이런 게 있거든.
어,
그러니까 나는 되게 기쁜 거지. 맨날 얘, 그냥 불안한 거야. 얘 혼자 막 잠수하고 이러는데 배 위에서 보면 불안하잖아.
어. 해줄 순 없고.
어, 불안하잖아. 근데 어쨌든 요걸 하니까 이제 그게 놀아준 거야. 그럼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그렇게 잘하는 아들이 있으면 이제 그런 건데 그게 아니라 나는 이제 막내가 물에서 노는 거를 아직은 어려워.
음,
바다에서 노는 거 어려워해.
그쵸.
어, 그럼 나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얘랑 갔을 때 아빠가 막 잠수도 해주고 도너츠도 날려주고 뭐 이러면서 바다가 좀 재미난 거를 좀 알려줘야겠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완전히 이게 달라져.
음, 음,
내가 세부 10번 가서 호핑 투어를 가긴 가지만 나는 배 위에만 있었고 예를 들면 바닷속은 나의 그 뭐라 그러지?
음. 필터 왜 가는 거야?
여행지가 아니었어.
<laughs> 배. 어,
그러니까 나는 그냥 뭐 보고 먹고 이런 것만 다녔는데 완전히 이제 관광지에 대한 기준도 달라지는 거고.
어, 어,
미야코지마 바다밖에 없어. 예전에 나였으면 거기 안 가지. 왜 가, 거기를.
어,
오키나와에는 뭐 철판 요리라도 있지만 <laughs> 거기는 그냥 바다밖에 없거든?
어, 그쵸.
그러니까 애들이 그걸로 부러워하는 아빠들이 있어. 나한테 막 물어봐.
막, 형 이거 어떻게 해요?
음.
근데 지네들이 바쁘고 이제 의지가 별로 그렇게 있진 않으니까 배우고 싶어 하진 않아.
이게 막상 이렇게 딱 쉽게 하기가 이 허들이 넘기가 수영은 쉽거든요.
아, 어렵지. 나도 엄청나게 결심하고 간 거야.
수영은 맘먹기 쉬운데 이거는 뭔가 조금 멀게 느껴지는, 근데 수영을 못하는데 할 수 있다는 거.
어려워 보여. 아까 딱 말한 게 맞아. 수영 못해. 수영 못하고 처음에 그 벽이 있을 거야. 물에서 어떻게 숨을 참지?
음, 음,
나도 그게 있거든. 배워. 배우는데 나는 그게 와닿진 않아. 내가 여기서 지금 1분 30초를 물을 삼아. 그래서 이걸 딴 거잖아?
음, 음,
실제로 물에 들어가면 1분 30초 못 참지. 내가 막 움직이니까. 그래서 나는 오래 있을 생각은 없어.
음.
잠깐 들어갔다 <laughs> 잠깐 나오고 이래도 되잖아. 예를 들면.
그치, 그치.
그런 거야.
음.
모알보알 가봤어? 모알보알 이번에 갈 거잖아.
이번에 갈 거예요.
모알보알 가면은
아니, 나는 세부를 여러 번 갔는데 내가 사실 어딘지 모르겠어.
거북이는 거기 앞에 있는데 정어리 떼가 이렇게 가다면 저기 해안절벽 있어.
정어리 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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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거기까지 가본 적이 없거든. 겁나 무서워. 물 색깔이 달라져서 가본 적이 없단 말이야. 아, 근데 이번에 한번 가면은 아주 기가 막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지.
음, 음.
근데 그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왜냐, 몸이 계속 썩어가고 있으니까. 지금 45인데 이제 뭐 5년, 10년 언제까지 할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아니다. 뭐 한두 번이라도 해주면 의미가 있지 않나. 그러니까 이런 거지. 아무튼 댓글 달아준 사람들과 선생님들 덕분에 이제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오케이. 13번 만에.
나이 드신 분들도 한번 꼭 해보세요.
비루한 몸매도.
비루한 몸에는 뭐 별 중요하지 않아요. 나 같은 몸에 사람들 많아요. 생각보다. 한 100명에 한 명은 본 것 같아. <laughs> 할까 말까 망설이는 사람들한테 해보라고 하는 거야.
음,
아이, 나이 들어서 뭐해, 나 이랬거든. 지금 내가 이거 한다고 뭐 하나 이랬는데 해가지고 한 번이라도 애들이랑 신나게 놀아주면 되는 거죠.
맞아. 맞아. 뭔가 막 해냈다, 막 이런, 뭔가 그런 거 있어요?
그런 느낌은 없어.
없어?
그런 느낌은 없어. 다만 나는 우리 막내한테 빨리 어디 세부나 이런 데 가서 도너츠를 한번 싸주고 싶은 거야.
응, 응.
아빠로서. <laughs> 그 뭔가 아빠로서의 그런 걸 해보고 싶은 거지.
어, 어.
한 번도 못 해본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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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알아서 놀아 맨날 이랬는데 그런 거 하는 거지.
첫째는 못 느꼈던 걸.
첫째는 못 느낀 거지.
막내는,
첫째는 지가 이제 알아서 컸으니까 모르는 거고. 꼭 파이팅입니다.
지네.